자기를 표현하는 창문이다 혹은 창이다라고.
어, 이미지가 또 움직이고 있으니까 아무래도 조금 더 선명하게 어, 기억들을 기록할 수 있고 또 떠올릴 수 있는 그런 매체가 아닐까 생각합니다. 영상 전반적으로 뭐 기획, 촬영, 편집들 이런 기초적인 어, 영상 제작 과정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릴 거고,
자신이 표현하고 싶은 뮤직비디오가 될 수도 있고 뭐 브이로그가 될 수도 있고, 자신만의 색깔이나 표현하고자 하는 방법을 이제 효과적으로 표현하는가.
영상 제작을 처음 해보시는 분들도 괜찮습니다.
그냥 저희와 재밌게 그냥 작업하실 수 있는 분들이면 누구든 대환영입니다. 저희는 영상 에세이 학과입니다.